오랜만에 영상을 찍게 되었는데 저번에 상암콘에 갔다 오고 이번에는 캐랜에 가게 되어서 그 캐랜 영상 한번 준비물을 챙기는 것부터 시작을 해볼까 합니다. 제가 준비물을 지금부터 챙길 건데요. 일단 먼저 제일 중요한 티켓과 신분증! <clears throat> 신분증인데 다른 거 다 필요 없고 이것만 챙겨도 상관없습니다. 있으면 좋은 응원봉. 이거는 제가 상암 때 가서 현장 수령해서 샀던 거였거든요. 이거 만약에 응원봉이 없으신 분들은 그 당일날 가서 현장 구매를 해야 하는 걸로 알고 있어요. 그리고 이거는 있는데 제가 지금은 꺼놨고 방금 영상 찍기 전에 자석까지 연동을 해놔서 지금 자석 연동까지 된 상태입니다. 이번에는 미리 하라고 다 공지를 주고 하더라고요. 거기 가면 복잡할 거라고 연동이 느리게 될 수도 있고. 그래서 이거에 필요한 건전지 또 이거 작년에 <laughs> 상암 때 썼던 거라서 배터리 얼마나 될지 몰라서 다시 사서 그 예비로까지 데리고 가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보조 배터리. 보조 배터리는 두 개, 이렇게 두 개를 챙길 거고요. 이거는 제가 가지고 다니는 아이폰용이고 이거는 이번에 갤럭시 울트라를 빌리게 됐는데 이게 시야가 고척이다 보니까 너무 멀잖아요. 심지어 그 반지 안에 들어가거나 그 반지 앞열이 아닌 이상은 잘 안 보일 거라고 판단이 돼서 이번에는 울트라 23을 빌리게 됐고요. 저희 내일 <laughs> 영상으로 가지고 오겠습니다.
앞으로 밀착해서 버스로 입장 가능합니다.
둘째, 아이패드인 AAA 배터리 3개는 배터리 홀더에 결합해주세요. 배터리 결합 시 극성을 꼭 확인하세요.
가깝다.
홀더에 스프링이 있는 부분이 배터리의 마이너스고 스프링이 없는 부분이 플러스입니다.
진짜 가깝다. 프로컵은 짱이었어. 너무 좋아.
셋째, 배터리 결합이 완료된 배터리 홀더를 화살표 안전실.
집에 꿈 같은 집에 오신 여러분들 환영합니다. 오늘 즐겁게 놀아요.
가끔 너무 형인 것을 티내는 멤버는?
지훈아. 나는 지금 뒤에서 네가 보이지 않아. 근데 다리 꼬고 있지? 팬들 앞이라고 자식.
내가 얘보다 형이어서 다행이다 라고 생각한 멤버는?
승관아.
이거 확실합니다. 이거 확실합니다.
승관아. 알지?
어떤 걸? 나의
나는 가끔 디노가 불쌍해.
디노가?
디노가 불쌍해.
고마워.
승관이보다 동생이어서.
저 세 명이
누구지? 마이크 들고 가세요.
네, 오케이.
왜 그러시는 거예요? 너무 서운해요.
여기 집중.
팔랑입니다. 팔랑. 팔랑. 팔. 얼굴이 다 나와야 되는 거죠?
예.
나는.
우린 여러분을 부숴서 마음의 시작이 되니. 오케이, 성공! 자, 2인 상황 갑니다.
2인 상황, let's go, let's go, let's go.
과연, 과연.
아, 우지영 두탕입니다. 우지영 두탕이에요.
둘,
셋.
지금 마음이 급하죠?
이렇게 해서 침착하게 됩니다.
침착하게.
이렇게 해서 침착해야 돼요.
네.
둘, 셋. 아, 아니, 아니, 오. 아, 다시, 다시, 다시 해야 돼요.
자, 마음이 급합니다. 침착하게.
2, 1. 잘 나왔어요.
성공.
5분 7초.
오케이, Tappin' on Me 한 번 해주는 노래가 나올 겁니다.
Tappin' on Me.
마음껏 끼부리시고, 네, 버스타가 됐다 생각하시고 해주세요.
버스타 가자.
Let's go!
아, 맞다.
피시, 피시, 피시. 라이브까지.
시, 시. 다시 불러주세요.
자, 교대기 let's go!
한 번만 하려고 좀 길게 준비한 거였거든요.
아, 그게 될 거라 생각해요?
근데 약간 분위기상 두 번 해야 될 거예요. 그냥 Let's go!
와, 엄청 길어서 힘들겠다.
So I will stay.
또 내려가, Let's go.
더 내려가 그래도 남은 건 기분 좋은
흘러가는 그 어디든 속에 모든 건 알아버리니까 힘이 들 때 내 옆에 이래요. 처럼 뜨겁게 걸었던 네가 어느새 추억이 됐어. 기쁨도 슬픔도 모든 게 돌아와 주길 바라는 건 잘못된 일인 걸까. 우리 더 내려가 더 내려가 이 시간 속에 더 내려가 더 내려가 더 내려가. 우리 더 내려가 더 내려가 이 시간 속에 더 내려가 더 내려가 더 내려가.
아, 네, 여러분
없어요. 뭐 라이브로 하죠.
아, 그래요?
일단은 기다려보겠습니다. 있으면 틀어주세요. 오, 좋네.
찾을 수 없어.
너는 나의 너는 나의 다 알고 있는 모션 마음껏 표현하고
Let's go!
이제 준비된 사람들 여기 하나 둘셋 넷. 이제 빛을 내 시간이야. Oh, oh, oh.
Oh yes, time to diamond. 기억나 내 수법을 세븐 together.
숨기지 마, 피하려 하지 마. 나 지금 누구보다 나. Yeah. Slip into the shadows. 시간이 흘러도 느껴지지 않아.
시간을 지금
Yeah.
정말 콘서트보다 오기 힘들다고 들었습니다. 캐럿랜드가. 참 이렇게 4층까지 꽉꽉 채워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요즘 안과 밖이 굉장히 소란스러운데 온전히 이렇게 캐럿들과 한 장소에서 마음을 나눌 수 있어서 행복했습니다. 덕질이라고 하죠. 네. 덕질을 하면서 좋은 영향을 많이 받은 분들이 주변에 조금 생겨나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그 얘기를 들으면서 저는 캐럿분들이 많이 생각이 나더라고요. 그래서 조금 더 잘해서 저희를 좋아하는 일이 부끄럽지 않게, 그리고 삶에 뭔가 원동력이나 에너지를 줄 수 있는 세븐틴 그리고 에스쿱스 되도록 더 노력해야겠다고 생각이 들었어요. 누군가를 좋아한다는 것은 정말 대단하고 힘든 일인 거를 너무 잘 알고 있기 때문에 매번 진심을 다해서 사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감사하고 앞으로도 조금 더 감사할게요. 감사합니다.
다들 바쁜 발걸음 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진짜로. 어찌 보면 저희 세븐틴도 당연히 캐럿랜드를 많이 기다리던 사람들 중 하나들이지만 당연히 저희보다 훨씬 이 캐럿랜드를 많이 기다리셨을 거라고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멤버들끼리도 아, 이거 해주면 진짜 진짜 좋아하겠다. 이거 하면 캐럿들 진짜 좋겠다. 정말 많이 상의하면서 오늘 캐럿랜드까지 오는 길 동안 저희들도 캐럿랜드 덕분에 많이 웃으면서 준비했던 것 같습니다. 이렇게 캐럿분들과 함께 즐겁게 그냥 아무 걱정 없이 그냥 뭐 히히덕거리고 그냥 사소한 거에도 다들 웃고 이러는 게 너무 보기 좋았고요. 꼭 이렇게 특별한 일이 있어야 만날 수 있다는 부분이 굉장히 좀 안타깝기도 하지만 그래도 늘 평상시에 언제나 같이 있다는 생각을 좀 하는 편이에요. 네, 좀 웃긴 말이지만 좀 하는 편이에요. 그래서 뭐 꿀팁 같은 건 아니고 그냥 여러분들도 좀 그런 뭔가 조금의 위로, 안정을 좀 가지고 함께 서로가 이렇게 응원하는 사이라는 걸 꼭 기억을 해주시면 평상시 조금 더 힘이 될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하고요. 정말 저희는 여러분들이 아니면 이제 뭐 할 이유가 없는 사람들이 된 것 같거든요. 정말 여러분들만이 저희를 움직이게 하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정말 끝까지 여러분들 위해서 열심히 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케이, 됐습니다.
나스. 네, 어디
진짜 마지막 노래. 잠시만요.
여보세요. 사정을 기입했어.
지금까지 세븐틴이었습니다. 세븐틴 감사합니다. 세븐틴 다음에 또 만나요. 다음에 우리 집 또 만나요.